뿌리의 발달 정도로 말씀을 드리는 거죠. 뿌리가 가득 찼을 때, 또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꽃밥이 더 많이 올라옵니다. 다만 전제 조건이 있는데, 두둥 23년 1월 20일에 겁내게 좀 쌀쌀한, 오늘 영상의 날씨긴 한데요. 해가 흐리고 바람이 이빠이입니다. 이빠이. 겁내 춥네. 진짜 겨울 같은 느낌이에요. 명절 전야인데 그 명절의 그 추위를 한껏 느끼게 해주려고 미리 폼을 잡고 있습니다. 아주 쌀쌀해요. 명절 준비로 요즘에 좀 많이 바쁘실 때고, 휴무를 저희는 말씀을 미리 드리면 공식적으로는 24일 화요일 날 오픈을 하고요. 연휴는 쉬고, 근데 22일 설날 저쪽 북쪽에 언니 아들이 세뱃돈 주러 오신다고 해서 노무다리 겁내 큰 거 준비하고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 22일 당일날은 먼 데서 오시니까 열고요. 근데 이제 언제까지 열릴지 모르겠어요. 이분들 올라가시는 거 보고, 가서 하우스 한번 보고, 그렇게 해서 아무튼 24일이 공식적인 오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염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아마 우리나라에서 다육식물의 양을, 그러니까 집마다 있는 다육식물 양을 따지면 아마 염자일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되게 대중적이고 강하고 키우는데 이렇게 애로사항 없는, 하지만 항상 내 거는 꽃이 안 펴요, 꽃이 안 펴요. 여기 오시면 맨날 물어보시는,
아, 사장님 왜 저번에 샀는데 우리 거에 꽃 안 펴? 이상한 거 판 거 아니야?
뭐 이렇게 하실 정도로. 지난 영상을 보니까 제가 2월 18일 날 올렸더라고요. 그러니까 거의 만개한 기준으로는 뭐 꽃핀 지는 좀 됐어요. 하나하나 피고 이제 만개할 때까지 좀 기다린 거라 만개한 기준으로는 정확하게 거의 한 달 정도 차이가 납니다. 한 달 좀 일찍 핀 거야. 근데 얘가 아무래도 그 전보다 추위라든가 건조라든가 여러 가지 스트레스를 더 빨리 받았다는 거죠. 아마 올해 올해라네. 작년에 12월 달부터 엄청 추웠잖아요. 그래가지고 더 그런 것 같아요. 계절을 좀 더 빨리 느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지 않았나 싶고, 아무튼 집집마다 이렇게 있는데, 지난 제가 11월 달 영상을 보시면 햇빛을 골고루 보여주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때는 앞면하고 뒷면에 꽃이 차이가 있는 거를 제가 찍어서 보여드렸죠. 이쪽은 뒤통수고요. 이렇게 뒤통수고 아주 대형입니다. 뒤통수고 이쪽이 정면. 그 이후로 냅뒀더니 <laughs> 저기 확실히 뒤에보다 앞에가 더 많이 폈어. 근데 일조량하고 그 햇빛을 받는 그 시간, 그 기간, 거기에 따라서 편차가 좀 있어요. 덴섬도 꽃을 보시려면 이제 골고루 돌려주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얘도 지금 이쪽이 뒤통수고 이쪽이 정면입니다. 저희가 햇빛을 골고루 받는 하우스 구조가 아니라서 가끔씩 이렇게 돌려줘요. 얘도 마찬가지로 이쪽으로 좀 보여줬다가 지금 이게 다 꽃밥이에요. 덴삼에 요 반대 방향으로 골고루 피라고 돌려줬습니다. 집에서도 이렇게 돌려주세요. 방향을 돌려주셔야지 꽃밥이 골고루 맺힙니다. 그때 11월 달에 찍은 영상처럼 단수, 일조량, 추위, 그 다음에 화분의 그 사이즈, 뿌리의 발달 정도로 말씀을 드리는 거죠. 뿌리가 가득 찼을 때, 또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꽃밥이 더 많이 올라옵니다. 다만 전제 조건이 있는데, 화분은 분갈이를 안 한다고 꽃이 많이 피고 그런 것보다는 뿌리가 가득 차 있은 스트레스 상태에서 물 같은 거를 이렇게 줬을 때 성장, 생육 조건이 맞아야 성장도 조금씩 같이 돼야 꽃이 밀고 올라오는 거예요. 얘가 정체가 돼 버리면은 꽃도 올라오다 말거나 덜 올라와요. 이쪽에 이 칼라 염좌가 그런 케이스인데 얘도 좀 사이즈가 큰 편이에요. 뒤에 거보다는 좀 작지만 화분 분갈이를 이거 수년째 안 한 것 같은데 지금 올해 겨울이 춥다 보니까 제가 물도 많이 안 주는 바람에 꽃밥이 얘는 천천히 늦게 오고 있습니다. 이후에 조금 추위 가시면 제가 본격적으로 물을 좀 주면 더 올라오지 않을까. 그래서 어느 정도 수분의 공급도 필요하다는 사실. 그래야지 이렇게 순이 터서 올라오죠. 요거 저 청주 저쪽 언니야 건데 거의 1년 걸렸죠. 1년이 거의 1년 맞죠? 1년 걸렸는데 아직도 100% 자리 잡은 거 아니에요. 이거 구근 뽑아 올려서 자리 잡게 하려면 시간이 꽤 걸려요. 봄에 분갈이하러 오실 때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풍성한 꽃 구경하시면서 즐거운 명절 보내시고요. 고향길 가시는데 운전도 조심하시고, 대부분 이제 영상 보시는 분들이 우리 어머님들이라 가만히 집에서 계실라나? 그리고 세뱃돈만 왕창 풀어야 되나? 다시 한번 또 다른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뭐 지금 어렵다 어렵다 하잖아요. 근데 뭐 솔직히 뭐 안 어려울 때가 있었나? 저는 뭐 계속 어려운 것 같은데. 명절 마지막 연휴부터 좀 많이 쌀쌀하대요. 쌀쌀이 아니라 뭐 강추위던데요. 대전 이쪽은 한 영하 15도 정도. 관리 좀 잘 하시고. 근데 뭐 새해잖아. 새 출발해야 되고, 새다육으로 그냥 새로 그냥 사자.